이 메타버스라는 걸 우리가 최근 한 이 년 사이에 엄청 들었는데, 저걸 가지고 우리가 그러면 어떤 돈 벌 기회를 가질 것이며, 그리고 앞으로 세상은 어떻게 바뀔 건데 내가 뭘 준비를 하면 될까, 이런 관점에서 어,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우리가 이 년 사이에 들었던 메타버스의 키워드 중에 대표적인 예가 제페토, 어, 포트나이트, 그리고 로블록스, 이 세 가지 키워드죠. 근데 이것들이 메타버스의 다는 아니에요. 어, 나는 게임은 안 하는데 메타버스를 뭘 경험을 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사실 받았었어요. 근데 사실 저도 게임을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메타버스는 게임에 한정되어 있지 않다라는 걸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거기에서 그러면 우리는 어떤 기회를 찾을 거냐라는 걸 지금부터 조금씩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타버스는 많이 들었지만 우리가 정말 그 기원이 뭔지, 그리고 그걸 왜 사람들이 그토록 이용을 하고 있는지, 그들의 의도를 알면 우리는 그걸 이용을 할 수 있겠죠. 근데 먼저 용어를 보면 사실 뭐 엄청나게 어려운 용어는 아니에요. 실제 그것의 기원을 따지고 보면 소설에서, 에스에프 소설에서 이용한 키워드가 시작이었어요. 근데 그 시작에서 그 소설에서 사용한 의미, 맥락적 의미는 가상과 현실이 상호작용하는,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인간 생활의 어떤 세상들을 의미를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받아들여야 되는 키워드들은 딱 세 가지예요. 가상, 현실, 그리고 상호작용. 요 세 가지만 우리는 알면 되거든요. 현실은 여기도 현실이잖아요. 근데 이걸로는 사실 좀 부족하죠. 왜냐하면 이 현실이 디지털적으로 변환이 가능한 현실일 것이냐, 여기에서 키워드를 확인하시면 좋, 좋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 가상과 현실이 왔다 갔다 하려면 현실이 디지털화가 가능해야 되고, 가상이 realistic하게 변환이 될 수 있는 매개체가 또 필요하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상호작용이라는 키워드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그냥 보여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람하고 인터랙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상호작용이라는 이 매개체가 여태까지는 디바이스가 없고, 그리고 코로나 시국에 전부 다 집에서 컴퓨터를 하고 있으니까 로블록스나 제페토 같은 피씨 환경에서의 가상을 사람들이 이 메타버스라고 용어를 이용을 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는 왜 지금에 와서 전 세계적으로 특히 한국에서 이런 메타버스가 뜨거울까?
그 부분을 사회 현상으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메타버스라고 하면서 나오던 키워드들이 있었죠. 이게 메타버스의 어떤 소셜 라이프에서의 어플리케이션이나 키워드들이었어요. 근데 제가 여기 슬쩍 페이스북이랑 카카오톡 넣었죠. 위에 거와 맞물려 가지고 기술 발전을 대표적으로 우리가 누렸던 어플리케이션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사실 슬쩍 넣어놨어요. 왜냐면 아시겠지만 카카오톡으로 내가 일방적으로 에스엠에스를 보내고 그 사람이 언제 확인했는지 확인하려면 전화를 해야 됐던 시대에서 일자만 없어지면 어쨌든 읽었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마련이 됐잖아요. 그래서 전부 다 카카오톡에 열광을 했던 거죠. 우리나라는 특히 다. 이런 시대들을 지나오면서 우리는 뭘 느꼈어요? 디바이스의 반대편에 상대방이 있다라는 거를 암묵적으로 다들 알고 있어요. 그 전에 피씨는 디바이스의 반대편에 누군가가 있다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뭔가 정보를 발굴하는 수단으로만 네트워크를 이용을 했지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으로는 네트워크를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카카오톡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상대방이 있구나, 내가 마주보고 있는 누군가랑 예와, 대화하듯이 상대방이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이런 소셜이라는 키워드에 좀 더 중요성을 느끼게 됐어요. 그러다가 알파고 사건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런 딥러닝의 기술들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이 하지 않아도 사람의 어떤 노하우들을 모델링을 해서 활용할 수 있구나라는 걸 다들 느꼈거든요. 그만큼 이런 에이아이 기술이 어, 그리고 네트워크 기술들이 혹은 엔비디아 같은 프로세서 기술들이 발달하지 않았다면 현재의 메타버스 이런 회사는 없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전반적으로 쭉 훑어드린 겁니다. 그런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트워크 기술도 발달했고 그 사이에 피씨라는 게 있었고 스마트폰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뭔가 하나가 새롭게 퀀텀 점프를 하려면 뭔가 새로운 디바이스가 있으면 빠르게 확장되겠구나라는 느낌을 막연하게 드시잖아요. 어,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다음 메신저를 썼단 말이에요. 피씨에서. 다음 메신저를 쓰다가 카카오톡이 생기고 스마트폰을 쓰면서 다음 메신저 보신 적 있으세요? 없죠. 왜 그랬냐면 스마트폰 나오고 나서 카카오가 다음을 인수했어요. <laughs> 그 얘기는 뭐냐면 디바이스의 어떤 흐름을 제대로 파악을 하지 못하고 따라가지 못한다면 회사가 바뀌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그러면 다음에 디바이스도 알고 대응해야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아까 앞에 포켓몬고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포켓몬고는 보시면은 이때 어떠셨어요?
작은 화면으로 하려니까 답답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 사람이 이렇게 가다가 이거 보고 막 가다가 부딪히기도 하고 막 이랬었던 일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나이언틱 입장에서도 이러다가 사람들이 금방 질리더라. 좁은 화면에서 보는 거에 금방 질리더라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Hey, Pikachu.
Do you want to battle?
I don't know, Veronica. This usually doesn't end well for me, but I'm game.
What's important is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피카츄를 에이알 글래스를 끼고 다니다가 친구들 만나거나 아니면은 피카츄를 하는 사람이 상대방이 가까이 온다라는 워닝이 뜨면 그 자리에서 즉석 배틀이 가능하겠죠. 이런 식의 게임이 한 공간에 제한되어 있지 않고 일상에 퍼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게 저 에이알 글래스다라는 거를 나이앤틱은 홀로렌즈랑 마이크로소프트랑 프로젝트를 하면서 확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게 그 유튜브에 올라오고 관심 있었던 사람들은 엄청나게 폭발적인 반응을 했거든요. 어, 아직 기업들도 확신은 없는 거예요. 확신은 없지만 이 방향이 뭔가 가능성이 있다. 현재 우리가 어, 막혀있던 어떤 통로를 뚫어줄 수 있는 계기는 충분히 되겠구나라는 건 조금씩 힌트를 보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브이알 기기도 지금 어, 페인 포인트라고 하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기기들을 가지고 뭐가 불편한데, 뭐가 안 되는데 라고 사람들한테 쭉 조사를 해보면 대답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무겁다. 두 번째, 너무 투박해서 안 예뻐. 그리고 세 번째, 앞이 안 보여. 네 번째, 어지러워. 뭔가 이 리얼 환경을 내가 시선을 왔다 갔다 시키면서 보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음, 앞이 안 보여. 그리고 시선이 왔다 갔다는 어려워. 요런 것들이 아직은 좀 난제긴 한데 나머지들은 점차 기술로 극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브이알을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에이알은 지금 현재 어떻게 하고 있냐 궁금하실 것 같아서 보여드리는데, 에이알 글래스는 이 보시면 네 가지가 있는데 이 다 프로토타입이 있고 실제 동작하는 샘플입니다. 완전 안경이죠. 근데 단지 테가 조금 두꺼운 <laughs> 안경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근데 이런 테두리에 모든 칩들이 들어가고 음성인식 마이크가 들어가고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 정도의 기술들이 현재 많이 개발 중인 상태이기도 하고 이미 개발된 회사 중에 일부는 빅테크들의 인수가 되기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작은 안경다리에 들어가려면 기존에 피씨 만들던 회사가 잘할까요? 아니면 모바일 기기 만들던 회사가 잘할까요? 그리고 또 하나가 그러면은 모바일 기기의 부품 회사들이 어디가 제일 많아요? 전 세계적으로? 뻔하죠? 예. 그러면은 그 기기들이 여기에 많이 탑재될까요? 아닐까요? 그런 가능성들의 시나리오들을 여러분들은 고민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렸던 거고, 그러면 여기에 아까 아, 애플이 브이알 기기만 제가 언뜻 말씀드렸지만 애플이 에이알 기기 안 만들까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정보를 받아들이는 거는 눈으로 보거나 듣거나 기껏 해봤자 이제 뭐 게임기에서의 피드백, 진동 이 정도였을 건데, 실제 우리가 입력을 하는 거는 굉장히 제한적이었어요. 키보드로 입력을 하거나 마우스 클릭. 그럼 맨날 여기 손목 아프고 터널 증후군 생기고 이랬죠. 너무나 제한적이었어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던 입출력하고는 다소 거리가 있었던 너무나 인위적인 자기적인 인풋 아웃풋이었는데, 한번 되돌아가 보죠. 옛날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눈 뜨자마자 기어다닐 때부터 쓰던 게 티비에서의 리모컨이었죠. <laughs> 리모컨으로 우리가 이것저것 채널 돌리고 음, 음량 up down 시켜보고 하다가 그 다음에 리모컨 때문에 가장 짜증났던 게 스마트 티비가 나오고부터예요. 여기에서 뭔가 뭐 많이 된대요. 유튜브도 보고 넷플릭스도 본다는데 채널 찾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그렇다고 검색어 넣, 넣고 싶은데 그러면 리모컨이 키보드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실 스마트 티비를 별로 활용을 안 하고 있어요. 차라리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하고 그걸 연결해서 프로젝터로 보는 게 편해. 근데 우리한테 디바이스의 혁신을 가져온 거는 사실은 어떻게 스마트폰, 스마트 태블릿이라고 하는 게 이 네트워크만으로 됐던 게 아니에요. 저기에 입력할 수 있는 수단이 다양해졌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이런 멀티터치 그리고 핀치 줌 이 기능이 사실 사람들이 직관적으로 이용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때부터 사람들, 그 디바이스를 개발하는 사람들은 오직 엔지니어링만 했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사람을 관찰해야지 그 속에 답이 있다라는 걸 이제 깨우친 거죠. 이때부터. 지금 보시면 이분은 한마디 말도 안 하고 손짓으로만 하죠. 이 얘기는 뭐냐면 제스처 인식이 굉장히 원활하다라는 얘기인데, 이걸 보시면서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제스처는 자연스럽게 하려면 우리는 요 앞에서도 내가 손을 움직이고 여기에서도 움직여요. 근데, 어, 홀로렌즈를 혹시 착용을 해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홀로렌즈는 이렇게 손을 뻗어서 이렇게 해야 돼요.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아, 아마 나중에 이제 카메라 기술이든 그 제스처 인식을 한다라는 기술을 티오에프 센서든 이런 기술들을 만약에 투자를 위해서 분석을 해보실 때 보셔야 되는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이렇게 뻗어가지고 이렇게 클릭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기에 붙어있는 카메라가 인식을 할 수 있는 커버 레인지가 여기서부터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저기. 근데 사람이 내 팔이 가제트 팔도 아니고 <laughs> 여기에서 인식을 시키는 거는 그러면 꼬마 애기들은 이걸 못 쓴다는 얘기거든요. 팔 짧은 사람 혹은 뭐 팔을 팔이 내가 키보드를 치다가 갑자기 이 인식을 시키려고 저기에다가 손을 뻗어야 돼. 이것도 어렵고 키보드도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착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타이핑을 이렇게 숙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정면으로 고개를 들고 이 가상 디스플레이를 보면서 이렇게 타이핑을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 티오에프 센서의 제서, 제스처 인식이 내가 고개를 이렇게 들고 있지만 이 아래쪽까지 view를 커버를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 레인지가. 위까지는 내가 이렇게 아까 저 사람이 이렇게 손을 뻗어가서 올리는 것처럼 그 정도 인식만 하면 되지만 아래는 이 아래까지 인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적어도 팔이 움직일 수 있는 가동 범위는 제스처가 인식이 가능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항상 팔을 뻗을 필요도 없이 팔을 접었을 때도 인식이 가능해야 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 얘기는 어쩌면 얘를 중심으로 위아래 화각은 되게 커야 되고 이 distance는 짧아야 된다는 거죠. 네, 어찌됐건 그런 식의 티오에프 기술들이 앞으로 제스처 인식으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되는 게 최근 추세예요. 근데 여기까지 이제 제가 input solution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렸고 지금부터는 아웃풋 솔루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은 브이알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옛날에는 이게 볼륨도 크고 투박하고 두껍고 무겁고 이랬는데 최근에 얇아지고 뭐 가벼워졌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기술의 핵심은 디스플레이가 아니고 광학계예요. 광학계인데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는 굉장히 우리 전통적으로 알고 있는 돋보기 아시죠? 돋보기 렌즈 하나를 가지고 디스플레이를 앞에 놓으면 우리가 허상을 멀리서 이 미터에서 큰 스크린으로 보는 것처럼 하는 그런 솔루션이 전통적인 오큘러스에서 만든 브이알 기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크게 보고 싶은 만큼 렌즈도 두께도 더 두꺼워지고 그러니까 이 렌즈도 유리니까 이게 무거웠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요렇게 중간에 약간의 트릭을 좀 쓰면 렌즈도 이게 그림은 얘가 더 큰 것처럼 보이지만 두께는 얘가 한 사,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두께도 얇아져요.
얇아지면서 렌즈도 얇아지고 그 사이 간격도 저런 빈 공간이 필요했는데 빈 공간이 필요 없어지게끔 트릭들을 쓰고 있어요. 예. 그리고 반면에 에이알 글래스는 그러면 도대체 이게 앞에 투명했는데 어떻게 앞에 브이알은 앞에서 쏘니까 뭐 광경로는 어찌됐건 간에 눈으로 오는 거 알겠어. 근데 에이알은 어떻게 해서 눈앞에 디스플레이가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눈에 들어오지? 라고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를 안경다리나 아니면 테두리 위쪽에 놔요. 그러면서 이 빛을 꺾어서 이 유-, 투명한 유리에다가 빛을 타고 흐르게끔 디자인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빛을 쏘아서 이 빛을 타고 이 투명한 안경을 지나서 눈으로 튕겨 나오게 디자인을 할 수 있거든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음, 지금 현재 대부분의 스타트업들, 저걸랑 관련된 빅테크에 인수된 회사들은 다 해외 기업이에요. 근데 방금 언뜻 들으니까 어, 우리나라도 저쪽 연구 많이 했는데 이런 생각 드시죠? 실제로 그쪽에 연구를 했던 교수님들이 국내에 많아요. 그런 분들이 사실 저기에 뛰어들기 시작하면 우리나라가 훨씬 더 잘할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근데 아웃풋으로 디스플레이는 말씀을 드렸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감을 다 느껴야지 실제로 내가 거기에 있다, presence를 느낄 수 있잖아요. 그 오감은 사실 정보를 취득하는 것 외에 감각을 느끼는 거는 일반적인 평균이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어떤 부분을 가장 크게 느끼느냐, 적게 느끼느냐를 가지고 매핑을 시켜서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한 게 이 호문쿨루스예요. 이 호문쿨루스는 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기-, 기형적으로 생겼죠. 딱 보시니까 뭘 제일 많이 느끼는 것 같으세요? 직관적으로. 손, 그죠? 맨날 보여주기만 하고 손으로 뭔가 감각을 느끼게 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이 제스처 인식한다고 뭘 들고 있으라고는 하지만 거기로 뭔가를 내가 뭐 피드백을 받은 적이 없어. 이렇죠. 그렇다고 해서 얘들이 연구를 안 하고 있는 건 아니었어요. 보시니까 어떠세요? 이 저런 투박한 장갑을 야구 글러브 같은 걸 끼고 꼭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드셨을 거고, 어, 저렇게 손끝에 감각이 브이알을 끼고도 느껴지면 정말 같겠다라는 느낌도 드셨을 거고, 두 가지 느낌이 공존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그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 착용을 해보면 땀이 차요. 그거에 대한 감당이 안 돼요. 그리고 저거를 얼룩이 졌을 때 빨아야 되잖아요. 그 패브릭에서 저런 정보를 전달을 할 수 있는 게 수시로 빨아야 되는 거에 내구성을 감당을 못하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이슈들 때문에 아직은 상용화가 좀 먼 얘기 같고요. 그렇지만 저런 게 어떤 특수한 소재만 딱 나오면 바로 적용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술이겠죠. 미리 어플리케이션들을 저런 걸 가지고 뭘 쓸 거냐만 이제 많이 고민을 해둔다면 충분히 가능한 얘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지금 좀 전에 손을 보여드렸으면 이번에 두 번째는 뭘까요?
Limited haptic feedback feature directly in However, pairing haptics to other parts of the body is an open challenge, especially in a practical and consumer-friendly manner.
컴퓨터 사이언스에서는 가장 유명한 학교 중에 하나인데,
The mouth is of particular interest.
하지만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조 각 포인트들이 초음파를 쏘고 있어요.
Importantly, all components are integrated into the headset, so the user does not need to wear an additional accessory or place any additional infrastructure in the room.
근데 초음파를 여기서 쏘고 저기서 쏘고 하다 보면 파가 모여지는 곳이 있겠죠.
We explored several effects, including single inputs, multiple screens, swipes and haptics applied in three directions, and vibration.
그 모여지는 곳에서 이 압력을 만들어내, 공간에 압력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The haptic completion control on the lips, cheek, and tongue, making delivery
초음파가. 우리 전자레인지 원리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당장 지금 실용화가 왜 안 되고 있을까? 사실 이 논문 발표는 작년에 한 논문 발표예요. 그래서 실용화가 왜 안 되고 있느냐라고 하면 저 기술이 엄청나게 새로운 기술은 아니에요. 다 알려져 있던 기술이긴 한데 안 되고 있는 이유는 저희 모바일로 불가능해요. 순간 파워가 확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 게 순간 파워 올라간다고 하면 모바일로는 절대로 안 되겠죠. 근데 어찌됐건 이 투박한 디자인을 개선할 수 있을 거냐. 이 그리고 아까 그 데이터 케이블 보셨죠? 이렇게 주렁주렁 달고 이 목을 움직이고 하면 불편할 거예요. 그런 부분을 얼마나 wireless로 커버를 할 거냐, 이런 것들이 앞으로 저 기술이 풀어나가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이 트렌드라는 건 알고 계시면 저런 걸 한다라는 회사가 나오면 투자를 하시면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저는 어떻게 보면 당장 뭘 투자를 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기보다 어, 어떤 기술이 나온다라고 하면 나는 뭘 하면 되겠다라는 걸 미리 머리에 담아가시고 마음에 담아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아까 소셜이라는 측면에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스마트폰에서 우리가 진행을 해왔던 것 중에 얼굴 화상 전화를 열심히 하고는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됐죠. 근데 최근 메타버스는 나의 아바타가 그 가상 공간 안에 들어가 있고 혹은 상대방한테 전달이 되고 이런 것들을 많이 꿈꿨어요. 근데 스마트폰으로 딱 웨어러블로 넘어오면 내 모습을 실시간으로 보여줄 방법이 화상전화 말고는 없어요. 근데 화상전화 맨날 켜놓고 내 얼굴 쳐다보고 있으려면 <laughs> 좀 스트레스 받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뭐 줌 fatigue 이런 용어도 나오긴 했는데 어찌됐건 그렇긴 하지만 상대방한테 내 얼굴은 내가 직접 보기 싫더라도 상대방한테 내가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느냐를 전달을 한다면 직접 마주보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듯한 느낌은 줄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메타는 이런 식으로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앞에다가 카메라를 설치를 해가지고 입 모양이라든가 그리고 이 안쪽에다가 카메라를 설치해서 눈, 눈썹 모양 그리고 눈동자 시선 추적 이런 것들을 해서 가상 아바타, 그 호라이즌에다가 올릴 수 있는 자신의 표정을 아바타로 만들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을 해왔어요. 그래서 요거가 언제 적용될지는 아직 공개는 안 했어요. 근데 어, 재밌게도 이번에 그 애플이 내년 초에 내놓을 그 브이알 기기, 엠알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 기기가 지금 지난, 지난달인가 지지난달에 이사회에 공개가 됐었다고 아마 기사에서 보셨을 텐데 그 이사회에서 나오신 분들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기술을 유출을 해보면 이 안쪽에 이 표정을 detection하는 그 카메라가 여섯 개 이상 달려 있어요. 그래서 애플 쓰시는 분들은 아마 최근에 오에스 업데이트 깔아보시면 몇 가지 어플리케이션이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보실 수 있을 건데요. 실시간 표정을 나타내는 이모지라든가 그걸 가지고, 어, 딴 사람한테 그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전송을 한다든가 이런 기능들이 추가되는 걸로 저는 전달받았어요. 근데 여태까지 제가 각종 입력, 출력에 대한 어떤 일상생활에서 이런 메타버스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 거냐에 대한 디바이스 관점에서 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주로는 이 글라스만 보셨을 텐데 조금 새로운 인터페이스도 오늘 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그러면 여기 이런 디바이스들을 가지고 우리는 그러면 뭘 쓸 거냐. 사실 아까 앞에서 하나 힌트는 드렸어요. 이 표정을 가지고 소셜에도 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거는 분명히 스마트폰과 또 다른 뭐랄까 장을 열어주는 소셜의 모습을 상상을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 것 같고, 근데 그 외에 컨텐츠들은 어떤 게 있을까? 사실 여러 가지 정책적인 측면이라든가 산업적인 확장성 측면에서는 제 책의 파트 투에 챕터별로 분야를 다 다른 걸로 지금 현재 개발되고 있는 현황, 그리고 어떻게 발전해 갈 건지 이런 것들 적어 놨어요. 근데 그 외에 메시지를 전반적으로 드리자면, 일단은 기존에는 정해진 정규 교육을 받은 사람들만이, 그리고 그걸 할 수 있는 허가받은 회사만이 할 수 있었던 일이 이제는 아마추어들도 다 한다라는 게 팩트이고요. 그 중에서 이제 또 연예인이 아닌 사람들이 요즘 연예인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 측면도 좀 보여드리려고 사실 영상들을 준비를 했는데 너무 최근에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죠? 기사에도 많이 나오고 사실 뭐 네이버 쇼핑, 라이브 쇼핑? 거기에 쇼호스트로도 좀 나오는 것 같고, 쇼호스트로 나온 회사가 국내 스타트업 두 군데가 나왔었어요. 뭐 그런 일들도 비일비재하다 보니까 이건 굳이 말씀을 안 드리고 그냥 넘어갈게요. 그래서 여태까지 저 뭐 컨텐츠 쪽 말씀드리고 디바이스 쪽 말씀을 드렸지만 대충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던 컨텐츠들을 바탕으로 느낌은 가지셨을 거예요. 노동으로 했던 기술들은 이제 에이아이에 이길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당장은 노동으로 하고 있는 기술들이 반짝할 수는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에이아이 쪽에서 내세우는 기술을 기술에 먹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걸로는 경쟁을 길게 할 수 없다라는 거는 정확한 메시지인 것 같고요. 성장 과정에 있는 포트폴리오는 유심 있게 보자. 그리고 당연하지만, 당연한 얘기지만 그런 방향으로 실행력 있게 준비를 잘 하고 있고 투자를 하고 있는 회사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보자. 이런 의견을 좀 드리면서 일단 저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